4.5 기준 캐릭터 한 개뿐인 원소 무기조합? 불원소 한손검이 베넷밖에 없어? 그런가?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불원소 대검 같은 경우는 다이루크랑 데이아 있고, 불원소 법구 같은 경우는 클레랑 연비, 아 가명도 대검이고 신염도 대검이구나. 불원소 활도 엠버에다가 또 누구 있지? 불원소 활? 아, 불원소 활이 이번에 폰타인에서 니니가 생겼구나. 요이미야도 있고. 그렇네. 생각보다 좀 있네. 근데 불원소 한손검이 없구나. 불원소 창도 향릉, 토마, 호두 이렇게 있나? 그렇네. 생각보다 없네. 물원소 장병기, 캔디스. 그쵸. 물원소 대검이 아예 없죠. 물원소 대검이 아예 없어가지고 앞으로 좀 기다려봐야 되는 캐릭터긴 한데,
물원소는 거지 같은 대검을 버리고 강해진 것이다.
근데 물원소가 좀 귀족 속성이긴 해, 사실. 물 대검이 구릴 확률? 물 대검이 구릴 확률은 좀 거의 없다고 보는데, 어지간하면 안 구릴걸요? 물 대검도? 어차피 불원소에 향릉이 있는 시점에서부터 물 대검 이런 애들 나와봤자 구릴 수가 없어. 증발이 이끌어내기 어려운 반응도 아니고 빙결도 이끌어내기 어려운 반응이 아니라서 물 대검 같은 캐릭은 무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물 속성은. 물 속성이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예요. 약간 그거지. 태생부터가 다르다고. 약간 그냥 여기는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 물고 태어난 거야. 물원소 대검이라고 해서 구릴 수가 없어요. 그 다음 바람원소 장병기. 사실 바람원소 장병기로 나오든 뭐 다른 무기로 나오든 바람원소는 딱히 상관이 없을지도. 바람원소는 그냥 기본 메커니즘 자체가 박스 안에다가 깡딜 기준이라서 청록만 끼울 수 있으면 사기고, 그리고 지금 파루잔 나와가지고 어지간한 바람딜러들은 그냥 파루잔이랑 쓰면은 다 쓸 수 있어가지고 얘네도 뭐 딱히 의미가 없달까? 바람 대검이 누가 있죠? 바람 대검이 사유에다가 또 누구 있나? 사유 하나지. 그래서 사유가 이렇게 있구나. 풀원소 장병기가 요요 하나밖에 없고, 풀원소 양성검도 카베 하나밖에 없고, 비교적 풀원소 같은 경우는 근래에 등장을 했으니까 없을만 하긴 해. 그 다음 바위원소 활이 고로 하나밖에 없다. 바위원소 법구도 은광 하나밖에 없고. 나는 좀 이게 제일 이해가 안 가긴 해. 바위원소 법구가 왜 은광 하나밖에 없을까? 여기서 가장 의외가 불 한손검이긴 하다. 불이 진짜 캐릭터가 많은데 한손검이 베넷밖에 없네. 불원소 집정관이 한손검으로 나오려나? 나타 때 나오려나? 그럴까 싶기도 하고. 원신 가차 창의 비밀? 아, 야, 이런 건 또 어떻게 찾았대? 뒤에 뜨는 게 몬드 다운아이너리가 아니라 여기 거기잖아. 그 천사의 몫이잖아. 천사의 몫. 요즘 이런 거 은근히 좀 많이 발견되네. 페이몬 저번에 낚인 것도 뭐 고운각이라고 <laughs> 하지 않았었나? 이것도 원래 사람들 몰랐었는데 최근에서야 이거 좀 나왔더라고요. 이제 사람들이 할 게 없으니까 신경 안 쓰던 디테일에 집착하기 시작해가지고 이런 것도 하나하나 찾기 시작했어. 뭔가 좀 더 찾아보면은 새로운 게 나올지도.
저런 거 마냥. 아니 이런 거 당연히 우리가 맨 처음에 생각하면은 프롤로그에서 시작하는 곳에서 낚였겠거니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까 고운각에서 낚였다는 게 밝혀져가지고 이것도 약간 충격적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가지고 왜 페이몬이 고운각에서 낚였냐 이런 거에 대해서 <laughs> 말씀해달라는 분들이 좀 계신데 이거를 뭔 말을 해야 될까? 그냥 여기에서 낚인 거 말고는 얘기할 게 없는데. 근데 이거는 뭔가 스토리적으로 엮어서 한다기보다는 그냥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서 낚았다라고 하는 거 아닐까? 이게 만약에 진짜라고 한다면 프롤로그가 여행자가 깨어난 다음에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낚시를 하다가 페이몬을 낚은 걸 거거든요. 그래서 페이몬을 낚아가지고 여기서 몬드를 갔다 이건데 애초부터 여기에서부터 몬드를 간 것도 되게 이상하고, 그리고 <laughs> 여기서 페이몬을 낚은 다음에 페이몬을 구해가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몬드에서부터 시작했다 이렇게 보는 것도 되게 웃겨요. 상황상 보면은 그냥 좀 말이 안 되는 게 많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낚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여행자가 페이몬 낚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고운각의 장소를 쓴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 별 큰 뜻은 없는 것 같긴 해. 애초에 여기에서 페이몬이 나오면 안 되긴 해요. 여기가 지금 마신들 잠들어 있는 곳이긴 하거든. 종려가 오셀이랑 그런 다른 마신들 창으로 대가리 박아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봉인한 곳이 고운각인데 페이몬이 여기에 빠져 있었다? 이것도 되게 웃긴 상황이긴 하거든요. 뭔가 그림이 안 이뻤나 보지. <laughs> 뭔가 별이 떨어진 산에서 하면은 그림이 안 이뻤나 보죠. 넓은 해변이라던가 그런 게 별로 안 이쁘니까. 뭐 억지로 떡밥을 굴려가지고 맞춰보자면, 헛소리 한번 해보자면 종려랑 파네스랑 계약을 해가지고 사실은 페이몬이 파네스였고 계약을 한 다음에 여기 봉인되어 있다가 갑자기 여행자가 낚아가지고 기어서 올라왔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식으로까지 해석을 해야 되면은 이게 참 너무 밑도 끝도 없는 추측이라서 이거는 추후에 이야기가 나오지 않는 이상 이거는 그냥 일종의 맥거핀 정도로만 생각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이 장면 하나로 뭔가를 추측하기에는 너무 설레발이야 이건. 그것만 알면 돼요. 페이몬이 낚인 곳이 사실은 고운각이었구나, 그렇겠구나 라고 보면 돼. 가차창에서 사실 뒤에 있던 배경이 몬드의 천사의 몫이구나, 그렇게만 보면 되는 거죠. 뭔가 화면은 띄어놔야 되긴 하니까. 펜틸리아 피규어. 아직도 좀 이해가 안 가는 것 중 하나가 왜 정훈을 그렇게 퇴장시켰는지를 좀 이해를 못하겠어. 스타레일에서 정훈이 인기가 없던 캐릭터 아니고 굉장히 좀 인기가 많았던 캐릭 중 하나거든요. 밈도 되게 많았던 캐릭터고. 근데 그거를 갑자기 사실은 가짜였습니다 짜잔하면서 못 꺾어가지고 보내버리는 게 난 좀 그게 이해가 안 갔달까. 특히나 이런 캐릭터가 되게 중요한 서브컬처 게임에서 갑자기 <laughs> 캐릭터를 못 꺾어버리고 장례식으로 보내버린다는 게 무슨 생각인지 도저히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그러니까 보통 뭐랄까 버림패라고 하잖아요. 스토리에서 있어서 인기가 덜한 캐릭터들이라던가 아니면 흑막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그 캐릭터를 일종의 스토리에서 버림패로 쓰는 경우가 좀 있단 말이에요. 정훈 같은 경우는 그런 낌새가 물론 있긴 했지만 뭔가 버림패로 쓰기보다는 계속 지속적으로 가져가야도 될 만한 그런 캐릭터였단 말이지. 근데 갑자기 버림패로 사용이 돼버리니까 좀 당황스럽긴 하더라고. 보면서 스타레일 스토리 팀에서 이거를 어떻게 좀 메꾸려나 모르겠어. 사실은 정훈이 살아있다고 해도 이상하고 정훈이 진짜로 죽었다고 해도 이상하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어떻게 메꿔야 될지 모르겠어 나도. 이제부터 언급이 안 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근데 계속 지속적으로 캐릭터는 쓰이고 있는걸? 성능이 좋아가지고. 베넷은 꾸준히 스토리에서 언급이 나오잖아요. 스토리에서 가끔씩 나오고. 근데 이제 정훈은 좀 스토리에서 뭔가 등장을 하기에도 애매한 포지션에 놓여버려가지고 정훈 널 보내줄게 하면서 장례식 이렇게 딱 보내줬는데 갑자기 어디서 정훈이 짜잔 살아있었답니다 은희님 이러면서 나와가지고 해버리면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골 때리는 거고, 진짜로 이렇게 보내? 하는 것도 골 때리고. 정훈 좋아하던 사람들만 좀 불쌍하지. 갑자기 좋아하던 캐릭터가 <laughs> 죽어버렸는데. <laughs> 모르겠다. 나중에 어떻게 나올지. 나부 이야기가 추후에 나올 때 좀 이야기 좀 나오지 않으려나? 정훈 이야기를 이렇게 끝내는 것도 되게 웃긴 것 같은데 나부 후일담 개념으로 나왔을 때 정훈 이야기가 좀 나오지 않으려나? 사실 뭐 이런 거면 괜찮지 않을까요? 정훈이 어디 잡혀가서 정신개조 당한 다음에 다른 선주에서 다른 인물로 살아가고 있던 거임. 정훈인 걸 잊고 살아가고 있다가 이제 기억을 되찾는 거지. 그런 거면 괜찮지 않을까? 계속 말하잖아요. 정훈 좋아하는 사람만 불쌍하다고. <laughs> 뭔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갑자기 캐릭터 이름이 펜틸레아로 바뀌어버렸으니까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골 때리는 거지.